EUD 슈팅전 D였죠? <laughs> 아, 소리가 좀 크네요. 잠깐만 좀 낮출게요. 봄이 찾아오지 않았다? 야, 이, 이 이 번이 아무것도 스타트를 안 눌러. 눌러, 이 눌러라. 짱나네. 아, 눌렀네, 이제. 이거 어렵죠? 설명 안 봐. 음. 야, 이건 뭐라고 해야 되지, 이거? 공격 중시요. 균형. 난 균형으로 하겠습니다. 균형이 좋아요. 안 고르고 뭐 하는 거지? 누구야, 이거? 고르시기 바랍니다. 아, 이거 뭐라고 해야 되지? 그렇죠? 인스터키 됐어요. 제 거 능력은 균형 중시형입니다. 시작합시다. 가자. 이건 게이트 없어. cloaking이야. 팀전 아니야? 이거, 아, 이거 팀전인데 이거 어려운 버전이에요. 리트, 아, 레티브 화이트 락인가? 시작했죠? 호호. 아, 이건 좀 느려줘야 좀 좋은데, 이거는. 허, 피했어요. 어때요? 괜찮죠? 이게 가스가 올라오면 이번 버전은 가스가 계속 올라가야 돼요. 그래야 뭐라고 해야 되지? 이거는, 아, 아, 데미지가 올라가는 걸로 알고 있는데 이게 좀 버전이 달라요. 이게 옛날 버전이었나? 내가 알기로? 이게 내가 알기로, 오! 어어어, 저, 아이씨. 아, 저걸 맞았어. 이걸 맞으면 공격력도 깎이고 이게 그래요. 마스터 스파크. 내내 기술형이었나 저게? 음, 체력이 좀 높아. 이게 이게 극악의 난이도였을까? 옛날 시대 때? 이거 아무것도 안 보이죠? 이게 어 뭐라고 해야 돼? 저 안에 들어가면 안 됩니다 지금. 그리고 저기서 이게 나오죠? 근데 이걸 어떻게 피해? 어어어, 살려주세요. 나도 기술이나 쓰자.
좋은 기술이네. 괜찮네요. 죽어! 죽어. 이건 실드 게임에 이기는 걸 알고 있는데 됐어. 이겼어요. 어때요? 정말 쉽죠? 쉽네는 나 어떡하냐. 보너스 failed. <laughs> 내가 무슨 색깔이었지? 검은색인 걸로 기억하는데. 하린이 팬티니 안녕하세요. 오생김에 추천과 즐겨찾기 눌러주세요. 얘 이제 어려워요. 첸이 아 이게 뭐라고 해야 되지? 좀 어려워. 아 나 저런 아이디 진짜 너무하신 거 아닙니까 아이디? 이게 뭐야. 이거는 영 점감입니다. 안녕하세요. 대천사의 부활. 오, 아이씨, 뭐라고 해야 되지? 이건 마치, 이거는 마치, 아, 나 이런 개가, 아우 쉣. 나 목숨 두 개밖에 없어 이거. 아, 쉴드를 언제 다 깼나. 미사일 나오죠 이거? 아, 아 짜증나. 아, 나 뭐 한 목숨밖에 없어 이제. 아, 조용, 조심해야 돼. 어딨지? 아, 쓰자. 아, 가스 사십도 없어? 이럴 수가. 알겠습니다. 잠깐만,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 이거? 가스가 안 올라가. 가스가 올라가야 된다. 아, 여기서 또 나오겠다. 자, 가자. 사륜안! <clears throat> 사륜안이란다. 저기 저기 있죠? 일단 필살기를 써야 되기 때문에 목숨이 하나밖에 없습니다 저한테 지금. 어, 어, 어! 저걸로 키우기 하자고? 그거 하다가 또 죽겠다. 우리 팀이 격추당했네요. 보라색 누구지? 모르겠지만. 아, 체력 알려주네요. 죽은 분은 체력 알려주는 게 Damn it! Damn it! 아, 이거 체력이 이제 천 보이시죠? 이거 자막 때문에 가릴 수도 있는데, 아, 좀 크게 줄여야 되나? 아, 보이네요. 예, 쉴드를 다 깎으면 이기는 겁니다, 이건. 이거 다음에 그 다음 스테이지를 어려운 걸로 기억하는데. <clears throat> 어려워, 이게. 스매시 티비? 그건 오래 걸리잖아. 됐어요. 오! 할 줄도 몰라.
그 다음 스테이지 어려운 걸로 기억하는데. 쉽다고? 이게 쉽다니. 보너스는 점수입니다. 앨리스 마가토이, 마가트로이드? 마르가토로이드. 내 생각에는 기계인간인 것 같아. 뭐 이건 필살기 먼저 써야 돼? 처음부터? 붙어 있어야겠다 그냥. 붙어 있을 수가 없어 이건. <clears throat> 야, 이거 뭐냐 이거? 처음부터? 처음부터 어려운. 아니 안 보여 글씨 때문에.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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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뭐냐? 어? 뭐야 이거? 이게 뭐지 이거? 잠깐만, 이게 뭐냐? 이게 부딪히다 죽었어. 지금 둘 다 죽었어요. 뭔 더럽게 체력이 많냐 얘는. 어? 야, 이거 사람 지나가면 죽는 거. 아, 사람이 지나가면 터지는구나 저렇게. 이건 솔직히 너무했다. 좀 어렵지 않나요? 아니 이건 솔직히 어려워. 아, 진짜 확실히 이분이 정말 잘하셔. 누구지? 아, 저거는 주황색도 아니고 살색. 그래, 살색이라고 해야 되나? 노랑, 노랑색도 아니야. 노랭인 것 같아. 이제 반, 아, 반도 안 됐네 아직. 어? 헐. 우리 주황님 해태님이네요. 해태님이 지금 잘하고 있네요. 해태님 화이팅! 해태님이 정말로 잘하고 있어요. 야, 이건 뭐라고 해야 되냐 이거는. 정말 어려워 게임이. 야, 이건 뭐라고 해야 되지 이건? 아니 이걸 어떻게 깨라는 거야 대체? 어? 아이고.